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, 바로 발렌시아가의 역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어떻게 분노와 논란이 완판 신화로 이어질 수 있었을까요?
자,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. 구백오십 달러. 이게 얼마냐면요. 우리 돈으로 약 백삼십육만 원입니다. 와, 꽤 큰 금액이죠?
그런데 이 가격표가 붙은 제품이 바로 이겁니다. 발렌시아가의 디스트로이드 모델 재킷. 아니, 딱 봐도 그냥 수십 년은 입어서 다 해지고 찢어진, 뭐랄까, 낡은 걸레 같잖아요.
근데 진짜 놀라운 사실은요. 이 재킷이 출시된 지 딱 하루 만에 전부 팔렸다는 겁니다. 아니, 도대체 왜일까요? 오늘 우리가 풀어볼 미스터리가 바로 이거예요.
자, 그럼 먼저 이 백삼십육만 원짜리 걸레 재킷이 대체 어떤 논란의 불씨를 지폈는지 사람들 반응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.
뭐 예상하셨겠지만 이 재킷이 나오자마자 소셜미디어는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. 사람들이 막 혼란스러워하면서도 분노하는 그런 반응들이 쉴 새 없이 터져 나왔죠.
가장 대표적인 반응이 바로 이런 조롱이었어요. 나 방금 구백오십 달러짜리 걸레 샀다. 와, 사람들이 얼마나 황당했는지 딱 느껴지지 않으세요?
근데 그냥 비웃고 끝난 게 아니에요. 훨씬 더 날선, 비판적인 목소리도 막 터져 나왔습니다. 예를 들면, 아니, 이런 걸 사는 사람들한테는 세금을 더 매겨야 한다. 이런 식으로요. 이건 진짜 분노가 느껴지죠.
그래서 전반적인 분위기가 어땠냐면 이거 명품 브랜드가 우리 갖고 노는 거 아니냐 이거였어요. 많은 소비자들이 브랜드한테 모욕감을 느낀 거죠. 그런데 말이죠. 만약에 사람들한테서 이런 분노나 조롱을 끌어내는 게 혹시 발렌시아가가 처음부터 의도한 거라면 어떨까요? 자, 이제 이 혼란 뒤에 숨겨진 전략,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는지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발렌시아가는 진짜 그냥 대중들 상대로 어그로 끄는 걸까요? 아니면 이 모든 게 다 치밀하게 계산된 행동일까요? 아마 다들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.
놀랍게도요, 이거 전부 다 의도된 전략이었습니다. 심지어 이름도 있어요. 바로 분노 마케팅. 자, 지금부터 이 논란의 전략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.
분노 마케팅이 뭐냐면요. 일부러 논란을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브랜드 이름을 막 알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그걸로 물건까지 팔아버리는 전략인 거죠. 아하, 싶으시죠? 네, 바로 이게 이 모든 상황의 핵심입니다.
전문가들은 이걸 이렇게 봐요. 기존의 부나 완벽함에 대한 생각에 반항하는 거다. 뭐 이런 거죠. 그냥 이상한 옷이 아니라 나는 그런 뻔한 규칙 같은 거 신경 안 써. 이걸 보여주는 새로운 방식의 과시라는 거예요.
그리고 이게 그냥 한번 툭 던져본 게 절대 아니에요. 이건 아주 계획적이고 반복적인 패턴이거든요. 발렌시아가가 예전에 했던 것들을 보면 아? 하고 딱 감이 오실 겁니다.
자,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. 모든 게 분명해져요. 시작은 이천이십이 년이었어요. 구멍이 숭숭 뚫린 후드티를 십육만 원 정도에 팔았죠. 그때도 사람들이 미쳤다. 이걸 누가 사? 이랬거든요. 근데 이 년 뒤인 이천이십사 년, 이번엔 립스틱으로 막 낙서한 것 같은 후드티를 특별한 사람을 위한 선물이라면서 내놔요. 또 논란이 됐죠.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바로 오늘 얘기한 이 디스트로이드 재킷이 하루 만에 완판되는 기록을 세운 겁니다. 어떠세요? 이 흐름 정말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 같지 않나요?
자, 그럼 이제 결론을 내릴 시간이죠. 이 모든 게 과연 천재적인 전략일까요? 아니면 그냥 소비자를 무시하는 걸까요?
바로 여기서 발렌시아가의 역설이 딱 드러납니다. 한쪽에서는 이거 천재적인 전략이다 라고 봐요. 논란으로 브랜드 인지도는 엄청나게 올라가고 그 부정적인 관심이 결국엔 완판으로 이어지니까요. 그런데 다른 쪽에서는 이건 소비자들 조롱하는 거다 라고 하죠. 전통적인 명품의 가치를 무너뜨리고 잠재 고객들을 일부러 화나게 만든다는 거예요. 근데 재밌는 건 이 두 가지가 모순되는 것 같지만 바로 그 모순 때문에 소수의 이걸 이해하는 소비자들한테는 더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거죠. 자, 이걸 보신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 발렌시아가의 이런 행보, 정말 기발한 전략일까요? 아니면 그냥 소비자를 우롱하는 걸까요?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.